헉, 세로네. 저번에 가로로 했었나? 가로가 더 나아요? 가로가 나아, 세로가 나아? 아니면 대각선? 거꾸로? <laughs> 왜 가로가 더 나아? 더 넓어서? 세로로 일단 해봐요. 너라서 다 좋아. 그냥 보여주기만 하면 돼. 세로가 좋아요. 아, 이건 약간 취향 차인가? 대각선도 가능해요. 세로로 일단 해보고 아니면 바꿔줘. 세로를 택한 제가 고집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조금 더 나한테 집중되는 것 같아서 나 기분 좋으려고. 나 기분 좋으면은 그대들도 기분 좋은 거 아니야? 아니면 오해를 좀 풀까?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PM의 우영입니다. 춤추장! 아, 정말 오랜만이죠. 나랑 춤추장이 저번에 이제 언제 했는지 진짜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너무 지금 역사 속으로 우리가 했었잖아. 나랑 춤추장 자체가 일단은 미니멀하게 시작을 하자 이렇게 하면서 하게 됐고, 앞으로도 더 이 나랑 춤추장은 더 좋아질 텐데 저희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일본부랑 우리 팀원들이랑 어떻게 하면 더 장우영이랑 우리 팬분들이랑 하티랑 같이 춤으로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진짜 고민 많이 하거든. 우리가 오늘은 새해가 됐는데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가보자 이래가지고 의견을 여러 가지를 좀 해서, 뭐 사실 그렇게 뭐 특별한 대단한 것들은 없는데 그때그때 조금씩 춤추장의 어떤 컨셉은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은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과의 소통입니다. 여러분들이 춤추는 모습 자체를 너무 보고 싶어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그 마음 알고 팀원들도 다 잘 알고 그 마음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우리가 더 안다는 걸 또 답을 해줄 수 있을까, 그런 마음에 제 춤을 보고 따라 하셔도 좋고요. 오롯이 장우영의 감성으로 아마 고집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가로가 <laughs> 다음에 뭐 생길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오늘은 오늘에 맞게 나랑 춤추장 가보자고요. 자, 춤을 배우고 싶다. 춤을 내가 알고 싶다. 춤을 보고 싶다. 춤을 추고 싶다. 다 들어오셔서 춤이란 뭡니까? 뭐 이런 거부터 해서 저번에는 스트레칭부터 해서 보면 간략하게 춤 연습하는 걸 대략 보여줬잖아요. 자, 오늘은 조금 더 여러분들과 더 많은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 가까이서 춤추고 싶어서 제가 세로를 고집했어요. 좀 옆에 이렇게 좀 자르고 싶었어, 화면을. 그러니까 하다가 제 팔이나 이런 다리가 조금씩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해해 주시고, 오늘 가구 도착해서 <laughs> 나는 청소를 <laughs> 춤추듯이 한다. 너무 재밌네. 오빠 아직도 20대 초반 같아요. 예, 마음은 솔직히 말할게요. 마음은 지금 중3이에요. 예, 중3에서 고1 넘어가는데 고등학교 어디로 나올지 좀 이제 고민되는 그런.
저를 따라오는 느낌으로 저만의 개인적인 연습 and 여러분들이 각자 방 안에서라든지 또는 회사의 어떤 잠깐 <laughs> 또 어디 구석이라든지 아니면 뭐 독서실은 좀 그렇고 학원이든 학교든 사각지대에서 또는 뭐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같이 음악을 틀고 트랙 리스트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리듬으로 같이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매번 말씀드리지만 춤만큼 내 몸이 예뻐지고 나의 몸 관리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신나. 스트레스도 막 날라가. 그리고 내가 몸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춤꾼이야. 최근에 또 이렇게 춤 관련된 예능들이 좀 많았잖아요. 스우파도 그랬고 아이돌 친구들이야 뭐 기본적인 춤 실력은 너무나도 잘하고 누구나 다 춤을 출 수 있고 춤추면 어떤 기분인지를 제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사실 단순히 내가 춤추는 거 뭐 관찰만 해도 괜찮아요. 오늘 헤이 마마 쳐주시나요? 아, 제가 그 음악도 알고 춤도 어떤 춤인지는 아는데 그건 아형으로 확인하는 걸로. 쳐줘라 쳐줘라. 자, 일단은 이제 신발끈을 좀 묶고, 저는 뭘 해도 신발끈을 묶는 게 제일 첫 번째 스텝이에요. 오늘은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 2000년대 초반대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또 재즈와 힙합 베이스로 해서 약간씩 뭐 따라해봐도 좋고, 아, 우영이가 오늘은 저런 스타일 추는구나. 그리고 춤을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본인의 몸에서 나오는 그 스타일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음악을 어떤 걸 좋아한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의 감성대로, 자기 그리고 성격대로 그런 게 다, 노래도 마찬가지고 노래 잘 부르려면 성격 고쳐야 된다 이런 거 선생님 많이 하시거든요. 진짜로 그런 게 많습니다. 저번에는 스트레칭을 간략하게 좀 더 길게 좀 했었는데 오늘은 음악으로 춤으로 몸을 같이 풀어나가면서 할게요. 물론 스트레칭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저기 민준이 형 그게 몇 시지? 아, 오네요. 아, 스케줄 진짜 많아. 아, 진짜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우후후. 우리 춘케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오늘 노래 딱 5곡 할 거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우영 춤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연습실에 이런 봉이 있구나. 저희 연습실에 춤 연습실에는 항상 이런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 이런 거 갖고 또 어떤 뭐 안무를 뭐 짰나 봐요. 뭐 이런 거. 아이템들 이런 걸로 봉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면 되는데 안 되네. 첫 곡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몸을 어떻게 좀 음악에 쓸 수 있는지, 보통 춤을 생각하면은 너무 잘하는 댄서분들 또는 이렇게 무대하는 그런 모습들에 우리가 기가 죽는단 말이에요. 근데 춤이라는 건 절대적으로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제일 첫 시작은 스트레칭은 스트레칭도 하지만 저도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몸을 흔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가봅시다.
어렵지 않아? 안녕하세요. 34살 장우영입니다. 부산에서 왔어요. 쉽죠? 이렇게 몸을 이렇게 풀어줘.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스트레칭인데 리듬에 맞춰서 보통 이렇게 예열한다고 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쉰다고요? 몸 풀게 돼. 몸 풀다가 오늘 끝날 거예요. 오늘 몸을 어떻게 푸는지 좀 알려줄게요. 전 이미 글렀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따라와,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laughs> 몸 푸는 거예요. 진짜 한 동작 좀. 지금 제 춤을 몸 푸는 이거 다 춤 내 무시 털다가 영혼 다 털려. <laughs> 리듬 타는 거. 그지? 이 그루브라고 하죠. 박자. 이제 조금 이렇게 몸이 풀렸다 하면은 노래 가사를 꼭 굳이 표현할 필요는 없지만 특히 이렇게 힙합 노래들 보면은 가사들이 랩이나 이렇게 플로우들이 되게 이렇게 많잖아요. 비트도 비트지만 꼭 그런 그 비트만이 아니라 박자감이 아니라 그런 가사, 이 가수 싱어의 래퍼의 그 가사 흐름의 플로우를 같이 타고 가는 그런 느낌으로 또 한번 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감이 없어도 돼. 오케이? 따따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라 띵 띵 아이고 싫어. 괜찮죠? 따라할 수 있대, 따라할 수 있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딸은 너무 잘 추는데. <laughs> 할 수 있어요, 어머니. 할 수 있습니다. 2PM 노래를 해주라. 그것도 재밌겠군. 그루브가 제일 중요해요. 자, 다음에는 리듬감. 그루브를 타고 가면서 박자를 계속 타는 연습을. Without you 절규 한 번 더 해주죠. 그 절규는 다음에. 왜 현타가 오지? 아니야, 날 찾은 거야. 우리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 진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니, 나를 무조건 다 따라 할 수는 없겠지만 약간의 어떤 길잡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내 몸과 마음이 같이 <laughs> 숨차. 나 못하 못해. 그 사이 수염 자랐네. 야, 설마 그 사이에 자랐겠어. 할 수 있어. 그루브를 계속 타야 돼요. 그래, 필대로 움직일게. <laughs> 원래 그 허우적대는 거에서 시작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이제 두 곡 남았어요. 흔드니까 땀이 나잖아. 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 화장실 갔다 와서 두 곡 하자. 기다려라. 짜잔. 자, 이제 또 그루브 연습을. 이번에는 조금 더 더, 조금 더 더. 자, 연습 갑니다. 여러분, 저 땀 봐요. 이거 했는데 땀이 이렇게 나. 그 살이 쭉쭉 빠지겠지. 뚝뚝뚝 소리가 들려. 나도 뭐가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바로 그거야. 너무 <laughs> 열심히 하시네요. 그럼요, 연습 시간인데. 일단 땀을 뺄 수 있으니까 훨씬 좋지. 이 겨울에, 그지? 땀 닦아줄까? 땀을 좀 닦아주실래요? 닦아줄 수 있겠어요? 진짜? 기다릴게. 땀 마르면 그냥 그대로 끝이야. 마르기 전까지 와야 돼. 이런 땀난 느낌 콘서트 이후로 되게 오랜만이다, 그지? 여러분들이 보는 모습이, 그지? 콘서트 하면 땀 이렇게 나잖아요. 이거보다 더 심하지만. 흔드니까 소화가 되네. 나 아까 화장실 갔다 온 거 봤지? 상체까지는 할 수 있어요. 원래 춤이 목부터 시작해요. 상체가 됐다는 거는 전체는 됐다는 거거든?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내가 잘 추고 싶다. 그럼 목부터도 또 따로따로 연습을 한번 해봐. 대면 콘서트 해주면 좋겠다. 나 너무 하고 싶죠. 너무 하고 싶어. 나는 손가락 정도 가능. 손가락 중요하지. 너무 중요해. 물론 그 유연함이 타고나는 것도 좋은 점이지만 중요한 건 연습. 연습해야 돼, 연습. 콘서트, 콘서트. 알아서 콘서트를 위해서 더 연습을 좀 더 할게. 알겠지? 아직 연습이 부족해네. 내가 연습을 더 할게. 자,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연습하고 저는 나랑 춤추장 오늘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곡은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노래고 향수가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그때로 막 돌아가곤 하는데 언제 들어도 저한테 그 엄청 이렇게 그 고등학교 때 겨울에 되게 추운데 지금처럼 땀을 흘려서 연습실 창문을 열면은 입김은 나오는데 그 연습실 안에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막 땀은 엄청 젖어있고 밖과 안에 그 온도 차이를 느끼면서 또 다시 땀을 흘렸던, 누가 보면은 정말 <laughs> 정말 춤밖에 모르는 사람처럼 설명을 하죠. 저 고등학교 때 댄스 동아리였어요. 댄스 동아리 잘 들어야 돼요. 댄스 동아리를 잘 들어야지 잘못 들면은 춤 연습에 방해가 될 수도 있어. 왜냐면 그 같이 끼리끼리 어울렸으면 재밌거든. 이 동아리가 좋을지 저 동아리가 좋을지는 잘 들어. 오, 중학교 때 재즈 댄스를 하셨어요? 잠깐 나갔다 왔더니 흠뻑 젖어있는데요. 나 물 묻힌 거 아니야. 나 내 땀이야. 내 소금, 내 염분이야. 이 후드가 은근히 좀 두꺼워. 내가 일부러 두꺼운 걸 입었어. 원래 연습할 때 여름에도 그런데 특히 에어컨을 계속 틀고 있는 걸 저는 비추합니다.
몸에 땀이 나야 돼요. 땀구멍이 열려야 되고 숨이 트여야 됩니다. 저번 춤추장보다 훨씬 오늘이 더 집중되죠? 저번과 오늘 어때? 뭐가 더 나아? 그지? 새로 괜찮지? 고등학교 축제 때 학년 대표로 춤췄어요. 오, 28년 전에. 그지? 더 좋지? 그래. 쿵쿵 안 해서 좋대. 그때는 음악을 진짜로 옆옆방이 들릴 정도로 크게 틀었었거든. 그래서 쿵쿵 됐을 거야. 새로 괜찮지? 더 잘 되지? 그지? 춤은 세로 캠이지. 스마트 TV로 봐도 되니까. 칭찬해. 우리 일본부 칭찬해. 우리 때는 H.O.T였는데 와, 그럼요. 저 H.O.T 선배님들 너무 좋아했죠. 그 예전에 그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렇게 다섯 분이서 이렇게 이러고 사진 찍은 거 있어요. 잡지에 나왔는데 저 그거 너무 좋아해서 저는 그걸 그렸잖아요. 따라. 너무 좋아하니까 뭘 이렇게 따라하게 되고 심지어 그리게 되더라고. 그 모습을 내가 이렇게 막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었나 봐. 진짜 막 색칠도 하고 막. 아, 전 서태지요. 아, 서태지 선배님 또 함께 저희가 또 연말 무대를 했었었죠. 우리 땐 너였어. 고마워. 열심히 잘 살게. 잘 살자 우리. 그루브 어떻게 해? 그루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면 앞으로의 춤추장을 기다리면서 오늘 춤추장을 복습. 자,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정말 그때 노래들은 다 잊을 수가 없지만 특히나 저한테 개인적으로 따뜻함을 줬던 그 음악으로 제 개인 연습 한 곡 딱 하고 우린 안녕하자. 예전에 제가 LP 듣장인가 어디서 틀었을 거예요. 안녕. 다음에 봐.
I'ma let the rap world just sit back and max. I'll be in the lab with my technician making tracks from a crate of old wax. I reinvent with good intent, so you can tell from the sound it's time well spent. Sent from the past to elevate for the mass. You flaunt material just to show you got class. Well, I'm a bigger man, so I let the nonsense pass. You need to open your eyes because my mind stays vast. Let it be known.